안녕하세요 오늘 제 쏘렌토 배터리가 다돼 가지고 배터리를 교체할 건데요 그 자가교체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일단 올뉴소렌토 배터리는 지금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는데요 AGM-LNO 델코 배터리를 샀고요 뭐 배터리 교체해주신 분한테 문의해 봤는데 제가 직접 교체하는 가 7만원 정도 차이 나더라고요. 유튜브 영상들이 잘돼 있어가지고 저도 한번 영상을 참조해서 직접 교체를 해보려고 구매를 했습니다. 배터리는 이렇게 지금 구매를 하게 되면 그 기존 폐배터리 반납 조건으로 요 스패너랑 여기 그 배터리 고정되어 있는 그 너트 풀수 있는 어, 볼트를 풀수 있는 이렇게 공구가 같이 오고요. 그 장갑도. 어, 요거는 폐배터리 반납 조건. 그리고 공구 대여를 하고 나중에 폐배터리 반납할 때 다시 보내 주면 됩니다. 자, 내부를 볼게요. 지금 여기 있는 게 배터리인데 지금 보시면은 AGM 91 DIN 여기 보면 90L이라고 되어있는데 이게 L, L이 플러스 단자가 왼쪽에 있는걸 1이라고 합니다. 구매를 하실때도 이 L, 9 1을잘 참고해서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도 AGM, a g m 이라돼 되어있는데 이 배터리는 저희가 이제 차량, 올뉴소렌터 같은 경우에 차량이 정지했을 때 시동이 꺼졌다가 다시 출발할 때는 시동이 켜지는 보런 배터리고요. 그것 때문에 가격이 좀 비쌉니다. 일단 탈거를 해보겠습니다. 시동은 꺼져 있는 상태고요. 일단은 이걸 푸실 때 마이너스를 먼저 푸셔야 돼요. 일단 단자 커버를 떼고요. 조금만 푸시고 빼면 빠집니다. 옆에 잘 두시고요. 그다음에 지금 플러스 단자, 플러스 단자 빼야 되는데 우선 이 공기 덕트, 에어 덕트 먼저 빼야겠네요. 요거를 빼실 때는 요렇게요 구멍 있죠? 여기 여기를 꼭 눌러주시면 이렇게 빠져요. 요잘 보관하셔야 됩니다 여기다가. 이것도 똑같이 가운데를 꾹 눌러주면 빠지죠. 그 다음에는 이거를 덕트를 이렇게 들어서 빼주시면 됩니다. 옆에 잘 놔두시고요. 배터리가 지금 마이너스는 빠졌고 그냥 플러스 단자를 빼야겠죠. 장갑을 필히 착용하시고 교체를 하셔야 돼요. 손을 다칠 수 있기 때문에. 했습니다. 일단 커버는 잘 덮어주시고요. 일단 새 배터리 교체할 때그 블랙박스라든지 전원이 연결된 것들은 일단 코드를 뽑아주셔야 된대요. 혹시나 그 기존 배터리를 교체를 하고 새 배터리로 이제 음 시동을 걸었을 때 갑자기 과전류가 흘러가지고 고장이 날수 있답니다. 저 같은 경우 이제 블랙박스 그 나머지 뭐 공기청정기 코드들은 빼놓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배터리가 고정된 볼트를 또 내부에 풀어줄 겁니다. 아까 볼트들은 조금씩만 풀어도 되는데, 이건 다 풀어야 됩니다. 내부에 가스켓이 있어서 빠셔도 같이 빠져요. 이제 배터리를, 교체를 해봐야겠죠. 근데 이 배터리가 굉장히 무거워요. 조심하셔서 드셔야 됩니다. 뭐 배터리를 드실 때는 꼭두 손으로, 여기 손잡이 보이시죠? 손잡이를 양손으로 잡고 드셔야 되는데, 여기 보시면은 앞에 범퍼 쪽, 몸에 닿을 수 있겠죠? 대부분에 잘 걸치시고 배터리를 빼주세요. 배터리는 뺐습니다. 배터리를 빼게 되시면 지금 여기 보시면 배터리에 커버가 있어요. 이렇게. 이 커버도 잘 제거를 해 주시고 교체되는 배터리에 이 커버를 씌워 줘야 돼요. 한번 빼 볼게요. 제가 구매한 벨, 델코 배터리고요. 지금 보시면 여기 파란색 청색 테이프를 붙여 놨어요. 여기 전액이 흘러나올 수 있는 구멍을 막아 놨는데 요건 이제 장착하실 때떼 주셔야 된대요. 이걸 안 떼주시면 전지 효율이 많이 줄어든답니다. 그래서 일단 떼주시고요. 배터리를 꺼내봤고요. 여기 이제 커버를 아까 빼놓은 커버를 씌워야 됩니다. 여기 아까 빼놓은 커버고요. 이건 꼭 장착을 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장착이 다 됐죠. 이제 다시 배터리를 차량에 장착해 보겠습니다. 이제 다시 아까 그 배터리를 고정했던 부품을 조립해 보겠습니다. 배터리 고정하는 걸꼭해 주셔야 돼요. 이게 나중에 흔들리거나 하면 배터리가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고정을 잘 시켜 주셔야 됩니다. 이제 흔들어 봐야 됩니다 잘 고정이 됐는지 지금 고정이 됐죠 그리고 다시 장착할 땐 플러스 먼저 해야 돼요 플러스를 하셔야 그 스파크라든지 이런 게안 튄답니다 떼주시고요 플러스를 아까 보시면 잘 꽂아주시고요 고정이 됐죠? 흔들어 꼭 흔들어 보셔야 됩니다. 잘 고정이 됐고요. 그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꽂아 보겠습니다. 예, 흔들어 보시고요. 그리고 아까 마이너스 커버 키웠죠? 자, 이제 일단 장착은 다됐고요 이제 덕트를 다시 끼우겠습니다. 덕트는 맞추시고 내리시면. 그리고 아까 보는 핀 있죠? 거는 내리시고 얹어주세요. 시고 ...까지는 볼트 나머지도 이렇게 되면 잘 장착이 됐죠 이제 장착은 다 끝났고요 이제 시동을 걸어가지고 배터리가 잘 동작을 하는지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 같은 경우 이렇게 배... 그 블랙박스 같은 경우에 코드를 다 뽑아 놨어요. 혹시나 과전류가 흘러 가지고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이렇게 빼 놨습니다. 그럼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. 브레이크를 밟을 치고요. 잘 되죠? 본넷을 열어 놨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뜨는 거죠. 여러분도 이렇게 배터리를 교체하시는 게 어렵지 않아요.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했기 때문에 이렇게 10, 지금 한 10분이 넘게 걸렸는데, 혼자 하시면 5분이면 귀찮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이렇게 해보셔가지고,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